선교 어, 우리 오애순 목사님 나오셔서 아, 말씀을 함께 생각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하셨던 우리 정민우 목사님이 이곳에 서니까 막 떨리고 머리가 하얗고 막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저도 항상 이 자리에 있으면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 개척선교, 개척교회 선교에 관해서는 어, 우리 노회의 개척선교위원회에서 정말 선교를 많이 하셨던 목사님들이 무엇보다도 개척교회 선교에 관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 현재 우리 노회가 가지고 있는 개척 선교 현황에 관한 것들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을 터인데, 음, 오늘 저도 갑자기 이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천십오, 이천십오 년에 개척, 이월에 개척을 하고 지금 이제 구 년째 개척이 되어가면서 아, 개척선교위원회에서 보지 못했던 그 문제점을 당사자인 개척교회를 했던 목회자가 더 볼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목사님이 부탁을 하셨을 때 흔쾌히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말씀을 짧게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째는 현재 우리 노회 그리고 총회가 가지고 있는 개척교회 선교에 관한 어, 것을 어떻게 하고 계시, 있는지 그 현황을 잠깐 말씀을 드리고, 어, 두 번째로는 그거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던 것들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 노회나 총회가 가지고 나가야 할 개척교회 선교에 관한 그런 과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렇게 진행해왔던 오늘이 오늘의 개척교회의 모든 상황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대한 문제점 함께 이 시간에 조금 잠깐 살펴보고자 하고요. 세 번째는 거기에 대한 것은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따 음, 식사를 후에 그룹 토의를 할 때에 거기에 대한 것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개척 선교, 노회가 가지고 있는 개척 교회 선교에 관한 그런 과제들을 함께 나누면서 그 대안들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먼저 우리 전북 동노회의 제가 이것을 부탁을 받고 총회의 개척 선교에 관한 어떤 내용이 있는가 좀 찾아봤어요. 이천십오 년에 이공일오 해가지고 삼천교회 개척교회 하자라고 하는 일을 굉장히 어, 광대하게 펼치고, 그래서 개척한 교회에 제가 언젠가 총회 갔을 때 우리 교회, 우리 노회가 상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해에 우리 노회가 개척을 제일 많이 했다고, 다섯 교회가 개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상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천일 호 삼천교회의 그 개척에 관한 것들이 없어졌어요. 몇 년 전에. 그런데 제가 총회에 관해서 개척 선교에 관한 것들을 찾아보니까 별로 없습니다. 어떻게 개척교회를, 어, 선교해 왔는지 거기에 대한 것들을 제가 찾지 못했어요. 있는데 제가 찾지 못했을 수도 있었겠죠. 해외 선교에 관한 것들, 어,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서, 어, 메시지도 나와 있고 기록이 되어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한국 기독교 장로회의 전국에 있는 개척교회의 상황들이 기록되어진 것들, 메시지 그런 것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 노회는 어떻냐? 전북 동노회의 현재 개척선교위원회가 규정하고 있는 개척교회 선교에 관한 것들을 제가 여러분이 이미 보고서를 통해서 다 가지고 계시지만 그래서 잠시 남은 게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전북 동노회 개척선교위원회 규칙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노회 개척교회 기금 조성, 관리 및 교회 개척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 노회의 의결을 받아 시행한다. 이것이 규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니까 규칙 제십 조 육 항에 의거해서 음, 목적이, 이 규정은 노회 개척교회 기금 조성 관리 그리고 교회 개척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하는 데 목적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제오 조의 임무를 보니까 개척선교위원회의 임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회의, 노회가 하는 개척이에요. 노회의 개척교회 부지와 건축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일, 노회의 예산으로 개척교회 기금을 조성하는 일, 개척교회 건축을 위한 목적 헌금을 받아 기금으로 조성하는 일, 노회의 모든 개척교회 기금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일, 기금의 이자 등을 기금으로 편입하여 관리하는 일, 이렇게 임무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저 개척선교기금의 개척교회 지원을 위한 시행세칙이 있더라고요. 그 목적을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회가 개척선교기금 이하 개척기금을 사용함에 있어 그 원칙을 정하는 데 목적이 있다. 자, 이 조에 개인이 개척한 교회와 우리 개척, 개척선교위원회는, 교회 개척선교위원회에서는 개인이 개척한, 개척할 때, 개인이 개척할 때와 노회가 개척할 때가 다릅니다. 개인이 개척할 때 이렇게 돼 있어요. 노회의 절차에 의해 설립 공인예배를 드린 후 개척기금을 지원한다. 개척교회 담임 목사는 목사 안수를 받아야 한다. 개척기금을 지원할 때 노회 양식의 개척선교기금 협약, 협약서를 작성해야 한다. 개척한 교회가 폐교회가 되거나 합병하게 되면 지원받은 개, 개척기금을 반납하여야 한다. 자가임 및 임대 건물에서 개척할 때 본위원회의 결정에 동의한 교회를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조에는 노회가 개척할 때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교회 재산은 총회 유지재단에 반드시 등록하여야 한다. 개척기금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현금 영수증이나 증명서를 첨부해야 한다. 노회가 개척한 교회는 교회 이전 및 대출, 자산 변경 및 시 본위원회와 반드시 상의하여야 한다. 노회가 개척한 교회는 시무하는 목회자에게 삼 년간 생활비를 지원한다. 노회가 개척했을 경우입니다. 노회가 개척한 교회는 교회를 담보로 대출하거나 건물의 용도 변경을 할 경우는 위원회와 협의하고 노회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 자, 그래서, 어, 이천백십팔 회기에 저희가 보고서를 보니까 개척선교기금 협약서라고 하는 협약서를, 협약서를 만들었더라고요. 보고서에 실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이천십오 년에 이월에 개척을 하고 유월에 설립 예배를 드렸어요. 지금 구 년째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해에 그 다음 해인가요? 그때 우리 노회가 개척교회 다섯 개를, 어, 했다고 총회에서 상을 받았어요. 그때 성광 목사님 노회장님 계실 때인데, 성광 목사님이 돌아오셔서 아, 내가 총회 가서 교회 개척을 다섯 개 했다고 상을 받았는데 돌아와서 하시는 말씀이 너무나 부끄럽더라. 총회가 우리 노회가 개척을 다섯 개 했다라고 주는 상을 받기는 했는데 노회가 개척교회 다섯 교회가, 다섯 개가 교회가 개척이 되는 데에 아무것도 한 적이 없다. 한 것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부끄럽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그 이듬해의 정기노회에서 어, 노회가 개척하는 교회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개척하는 교회 이천만 원씩 지급을 하도록 하자. 협약서가 거기에 관한 것이 이제 일천만 원씩 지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냥 제대로 교회 개척에 사용이 되어졌는지 또 이렇게 되어지는 것 같아서 그런 협약서를 만들어서 좀 교회 개척에 사용하도록 하고, 이것이 갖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런 거룩한 부담감, 노회에서 받았으니 교회 개척을 잘 세워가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다시 그것을 폐교회가 되거나 합병을 하거나 할 때는 다시 돌려내놓는, 노회에 돌려놓는 그런 것들을 하기로 하고 협약서가 작성되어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교, 우리 전북 동노회의 개척 선교에 관한 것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한 개척과 노회가 한 개척, 거기에 대한 차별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이천십오 년에 아니, 전북 동노회의 백십팔 회기 현황을 제가 교회를 보면 오 개 시자리위원회에서 백십삼 개 교회가 있고 개척이 여덟 개 교회가 있습니다. 백십 회기 현황을 제가 보니까 그때가 아마 십오 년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때 백육 교회, 백육 개 교회가 우리 전북 동노회에 있었습니다. 개척이 두 교회. 어, 그런데 지금, 어, 백십팔 교회의 현황에서 보면 백이십일 개 교회가 있고 개척교회가 열세 개가 돼 있다. 백십팔 교회까지 백이십일 교회가 지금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 전북 동노회가 물론 거기 안에는 개척을 했다 없어진 교회들도 있고 다시 반납한 교회들도 있고 또 기존에 있던 교회가 어, 자립을 하지 못하고 그냥 없어진 교회들도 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든지 우리 전북 동노회가 어, 지난 팔 년 가까이 제가 개척한 그 시간부터 오늘까지 그래도 자그맣게 열서너 개의 교회는 개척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개척교회에 관한 지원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미자립교회에 지원을 하는 총회, 어떻든 우리 노회가, 노회원 교회가 어, 총회에 상여금을 내야만이 받을 수 있는 생활보장제에 한 달에 지금 현재는 삼십육만 원씩 받고 있는 그 생활보제금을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노회가 그나마도 다행이게 어, 미자립 교회, 이 개척에서부터 자립하지 못하고 있는 교회들까지 지금 한 오십여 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교회에 총회 연금을 들어가는 사람에게는 연금을 넣어주고 일부, 그리고 연금을 들어가지 않는 사람에는 노회가 적금 형식으로 해서 연금 자체로 그렇게 넣어주고 있는 것들, 그나마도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일이기도 합니다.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노회가 개척교회에, 그리고 개척교회를 해서 미자립 지금까지 온 이 오십여 개의 교회들 그런 것으로 하고, 어쨌든 노회가 개척한 교회는 그 교회가 설 수 있을 때까지 모든 것을 다 지원을 했어요. 장로들 생활비를 지원하고 이렇게. 그런데 개인이 개척한 교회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원하는 것으로 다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스스로가 알아서, 개척한 목회자가 스스로 알아서 교회를 자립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노회의 개척위원회의 규칙 여러 가지 사항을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개척위원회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원칙, 임무 이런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 어디에도 개척교회를 어떻게 세워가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이런 부분들은 하나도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개척교회가 한, 개척교회를 하는 목회자들에게는 물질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목회자의 한 사람 한 사람 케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느 부분도 이런 부분이 다뤄지지 않습니다. 그냥 한 달에 총회에서 주는 돈, 선교부에서 선교활동비라고 개척교회에 지원하는 돈, 그것도 어떻게 하면 요즘에 어느 때부터인가 그것도 당신들은 개척교회 하면서 많은 데서 후원을 받을 테니까 그저 조금 덜 가져가라. 교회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교회에 지원하는 것으로 하고 개척교회 목회자들에게 그것도 점점 줄어드는 그런 지원이 되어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개척교회에, 개척교회를 한 목회자, 개척교회 한 개척교회에 여러분, 여기에 계신 우리 노회원들은 얼마나 그 개척한 교회에 후원을 하고 계실까요? 우리 시찰리에 있는 교회가 개척을 했으니까 아, 우리 시찰리에서 적어도 이 개척교회가, 우리 시찰리에 있는 개척교회가 이렇게 자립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돕자, 이런 계획을, 그리고 개척하면서 어찌 물질적만 힘있겠습니까? 남적으로. 그죠? 믿음으로 시작한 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때로는 동료들의 위로와 또 지지가 필요하기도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이 전혀 지금까지 저는 어, 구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뿐일까요? 보통 어, 개인이 개척한 교회가 자립하기까지는 몇 년이 지나든지 어떻든 자립을 하게 되는 교회가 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것은 거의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볼 때 우리 교, 우리 노회가 오십여 개의 그 지금 미자립 교회가 총회 지원을 받고 있는데 자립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전에 십 년이 넘는 그 이전부터 개척해왔던 교회들이 지금까지 자립한 교회가 우리는 거의 없다는, 많이 없다는 거예요. 노회가 이것을 위해서 왜 개척교회가 이렇게, 이렇게 지원을 하고 목회자에게 지원을 하고 했는데 왜 자립된 교회가 하나도 생겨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우리는 제가 구 년 동안 한 번도 노회에서 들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좋은가. 저는 우리 노회의 개척교회의 선교에 관해서 오늘 식사 후에는 이런 토론들을 좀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안과 방법 이런 부분들은 식사 후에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세워가고 만들어가서 개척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가 자립할 수 있도록 어떻게 우리가 해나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래서 우리 전북 동노회가 그냥 개척만 하는 그런 노회가 아니라 교회가 하나를 개척하더라도 그 교회가 자립해서 설 수 있는 데까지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해낼 수 있을까? 그것을 어, 모색하고 방법을 구하고 또 이런 대안을 마련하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어, 그 답은 오후에 찾기로 하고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노회에서 이 개척교회 또 미자립교회 이 부분은 하나 우리 중요한 우리 노회 한 사역이고 사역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 교회들이 자영업자들이 아니잖아요. 이게 교회가 노회 교회 소속일 때는 우리 노회가 공동체 책임을 갖고 이 교회를 세우고 또 협력하고 또 지속 가능한 교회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제 우리 노회가 좀 그런 관심을 갖고 더 구체적인 작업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세울 것이냐 이 부분, 또 어떻게 유지를 하고 어떻게 더, 어, 교회를, 어, 세워 발전시켜 나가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 안에서 정책 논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